인사도 하지 마내 거에서 아니야. <laughs> 인사하지 마. 인사하다 일이야 일. 안녕하세요. 살아서 기뻐요. 야. 언니의 초이스는 어어 응. 어, 어, 이거 맛있더라. 자기 자이 빨리 씻기 전에 이거 몰라 토마스 한걸려서 약간 좀 추우니까 더 좋아 한번 한편 이제 가야 될것 같아요 추워. 춥지? 사람이 없는 그러니까 이유를 알겠어. 돼. 움직이니까 좀 괜찮은데? 아 하는 너는 그래서 노 스페이스. 나 하... 하다가 어이 내살좀 살. 아우 울것 같고. 왜요? 경건하게. 경건하게 웃겨. 야 이게 너무 웃겨. 이게. 경건하게 허니버터칩을. 허니 허니버터 <laughs> 먹으러 왔다. 한강을 도대체 왜온 것인가. 나면 먹으러. 야 한강 봤잖아. <웃음> <웃음> 우리 <웃음> 어디 갈 건데? 열어가? 백화점? 우리는 같이. 이렇게 만들어서 일단 그냥 라면만 먹고 되돌아갑니다. 형부 <목소리> 저 모자 사도 돼요? 어 그럼 아, 사고 싶은 거 사렴. <웃음> <웃음> 뭐야? 웃기니까네가 이런 니처럼우키니기니까네웃기니까네웃기니까네좀 웃겼다 여기는뭐 하는 건데 니게언니언니 <laughs> 구독 좋아요 인 해. 우 할게 어 해. 어디, 어디? <laughs> j <목소리로> u <목소리로> 아, 줄서 있는 거야? 헐, 이렇게 깍듯이 먹고 싶지 않다. 와, 음료 하나 먹기 힘드네. 아, 진짜? 아, 아까 스타벅스 있었잖아. 페이크카도나가야 돼. 아, 언니 음료수, 콜라 있다. 아밀키 <목소리로> 어, 콜라 있다, 밀키스 어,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, 있다. 여기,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이쪽에. 아, 너무 많아, 나가 나가시. <laughs> 형부 밖에 나가면 커피집 하나는 있겠지. 이거보다 이거 기다리는 것보다 이거 주문 한 30분 기다려야 될것 같은데. 어, 나가자, 네. 나가자. 그냥. 어, 어, 어. 음료수. 콜라 있어. 콜라 있어. 퇴실 안 들어. 근데 여기 진짜 좋다. 어, 알차게 매장들이 정말 다 들어와 있어. 쓸데없는 매장이 없어. 다 필요한 매장이야.